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저는 New Space의 팀장 이시훈입니다.
저는 팀원 안현우입니다.
이제 저희 잠깐만 어플리케이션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시훈입니다.
저는 안현우입니다.
연결이 되었고요. 자, 이제 저는 이 화면에 채팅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속어가 아닌 단어는 걸러지지 않네요.
저도 휴대폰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
비속어의 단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화면에 카운트다운이 생기면서 10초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리고 상대방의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귀여운 잠깐만 이모티콘이 생깁니다. 물론 저의 화면에도 이모티콘이 생깁니다.
저도 휴대폰으로 욕설을 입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
지금까지 어플리케이션을 시연해 보았습니다. 채팅 제어하기와 잠깐만 이모티콘 표시하기로 언어폭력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.
우리는 일상적인 채팅 어플을 통해 많은 욕설을 사용합니다. 이런 점을 느낀 저희 팀은 건전한 채팅 환경을 만들고 사이버 폭력을 줄이기 위해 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였습니다.
지금까지 잠깐만 어플리케이션 시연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